안녕하세요. 산타클로스의 존재를 한 번도 믿은 적이 없었을 것 같은 크리에이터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 뭐 크리스마스 얼마 남지 않아서 산타클로스로 시작을 해봤는데, 저는 산타클로스 믿은, 믿은 적이 없어요. 어릴 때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부모님도 엠비티아이가 T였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뭐 지금은 매일매일이 크리스마스예요. 매일 스피커랑 뭐 프로젝터, 노트북 마음껏 사고 있어요. 너무 행복하네요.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홀로 크리스마스에 집에서 나홀로 집에를 볼 때 쓰기 좋은 <laughs> 빔 프로젝터 리뷰입니다. 아, 지금은 이게 슬픈 얘기 같은데 뭐 결혼하면 그 시간이 아주 그리울 겁니다. 자, 오늘 소개할 모델은 벤큐 지브이 삼십일이라는 모델입니다. 그 전에 지브이 삼십이 있었고요. 자, 이 제품은 평소에는 방에서 그냥 쓰기 좋고요. 캠핑이나 여행 갈 때 가져가기 좋은 제품입니다. 여행용 프로젝터 이런 거 캠핑용 프로젝터라고 주장하는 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의외로 주렁주렁 가져갈 게 많은 경우가 있어요. 우리 오에스가 좀 부실하면 오티티용 동글 준비해야 되고, 또 스피커 부실하면 스피커 챙기고, 배터리가 안 들어있으면 보조 배터리에 또 설치용 삼각대도 필요한 경우가 있죠. 근데 이렇게 짐을 챙기다 보면 간혹 이제 하나를 빼먹을 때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영화 감상 계획이 많이 틀어지고 말죠. 자, 벤큐 지브이 삼십일은 이런 준비물을 다 필요 없 게 만든 그런 프로젝터입니다. 제대로 된 OTT 동글이 내장돼서 별도로 챙길 필요 없고요. 자체 스피커도 또 괜찮아요. 그리고 배터리 오래 가고요. 받침대가 밑에 보이시죠? 있어서 삼각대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꽂아 놓으면 돼요. 그리고 화질이 상당히 괜찮죠. 상당히 이 형태가 독특한 형태고 기본기도 훌륭해서 이 휴대용 프로젝터를 찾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하는 기회를 한번 가져봤습니다. 참고로 가격은 육십만 원대입니다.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볼게요. 벤큐 지브이 삼십일은 다른 프로젝터와는 다르게 원통에 가까운 형태예요. 그리고 받침대 위에 이렇게 세우는 형태입니다. 뺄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세우면 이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 위에서 아주 마음껏 움직일 수가 있어요. 받침대 올려두면 회전이 이렇게 가능해서 아주 쉽게 투사 위치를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자석 때문에 한번 받침대 올려두면 잘 빠지지 않아서 편리하고요. 정확히 수평도 유지해 줍니다. 수직으로 백삼십오 도의 투사각을 지원해서 정면, 상단, 그리고 천장 등 자유롭게 투사각을 바꿀 수가 있어요. 바닥만 평평한 곳을 찾으면 삼각대 없이도 투사각을 마음껏 바꾸고 수평을 맞춰줄 필요가 없죠. 삼각대가 거의 필요가 없는 거죠. 정말 편리합니다. 자, 따라서 캠핑을 가거나 집에 뭐 누워서 영화를 볼 때도 삼각대로 고정해 줄 필요 없고, 특히 이제 누워서 볼 때는 삼각대에다 <laughs> 놓고 보면 옆에서 툭 치면은 이게 넘어지기도 쉽고 굉장히 불안한데, 이거는 치더라도 넘어질 염려가 거의 없어서 굉장히 안전한 구조예요. 물론 이제 삼각대가 또 필요한 경우가 있어서 요 포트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라서 뭐 아주 가볍진 않지만 그래도 휴대성이 있는 편이고요. 물론 더 가볍고 작은 피코 프로젝터도 있지만 대부분 그런 제품은 화질이 에이치디급 이하죠. 이 제품은 풀 에이치디급 해상도입니다. 일정 화질 이상 제품 중에 휴대성과 또 설치 편의성이 아주 좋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디자인을 계속 보면 앞쪽에 이렇게 렌즈가 있고요. 음, 상단에는 네 개의 조작 버튼 그리고 스트랩도 있어서 이동할 때 안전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양옆에는 스피커 겸 통풍구가 있는데 이 왼쪽 스피커 덮개를 열면 안드로이드 티비 미디어 스틱이 있어요. 자, 빌트인 방식이지만 이게 교체도 가능해서 추후에 동글만 뭐 신형으로 교체하거나 고장 나더라도 수리가 편리한 장점이 있죠. 오른쪽 옆에는 유에스비 리더기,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그리고 오디오 잭이 있어요. 자, 유에스비 C 단자를 통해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영상 시청 시간을 늘릴 수도 있고요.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해요. 물론 데이터 이동도 가능합니다. 리모컨 당연히 제공하고요. 리모컨은 백라이트도 있어요. 고맙네요. 자, 추가적으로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모두 제공하고요. 에어플레이와 크롬캐스트도 제공해서 와이파이가 연결되지 않는 곳에서도 스마트폰과 연결해 영상이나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설치할 때는 이 오토포커스와 auto keystone을 모두 제공하고요. 수동으로 더 정확하게 맞춰주는 옵션도 물론 있고요. 이미지 모드는 밝음, 거실, 게임, 스포츠, 시네마, 낮 시간 등 다양한 모드를 제공합니다. 낮 시간은 좀 특이한 모드예요. 자, 권장 화면 크기는 약 삼십 인치에서 백이십 인치인데 실제로는 한 육십 인치에서 백 인치 화면 크기가 시청에 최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십 인치는 벽에서 한 일 점 육 미터 이 정도만 떨어뜨려 놔도 되고요. 백 인치는 벽에서 약 이 점 육 미터 거리를 띄워놓으면 됩니다. 백이십 인치는 약 삼 미터 이십 정도예요. 아주 단초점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단초점 프로젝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화질을 볼게요. 우선 기본 스펙을 보면 밝기는 삼백 안시루멘입니다. 물론 밝은 밝기는 아닙니다만 뭐 중국산 저가형 제품의 뻥안시와는 차이가 큰 뭐 리얼한 삼백 안시 루멘 밝기예요. 음, 알리발 제품들은 이 정도 밝기면 한 천 안시 루멘이라고 <laughs> 써놓죠. 자, 실제로 지브이 삼십일은 전원 모드를 좀 보통으로 바꿔주고 밝기를 높인 후에 육십 인치 화면 정도로 보면 낮에도 영상을 어느 정도 감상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물론 커튼이나 뭐 텐트 안 뭐 이 정도에서 약간 어둡게 해줘야겠죠. 대신 백 인치급으로 보려면 아마 빛이 거의 없는 곳에서 봐야 하죠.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고요. 십만 대 일의 명암비입니다. 엘이디 광원이지만 명암비가 뛰어나서 아주 선명한 색상을 즐길 수 있죠. 벤큐는 시네마틱 컬러 기술을 제공하는데요. 알이씨 칠공구의 구십칠 퍼센트가 넘는 정확한 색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걸 제가 화질을 보니까 보통 이제 색감이 좋게 보이려고 색감을 좀 과장하는 프로젝터들이 있는데 지브이 삼십일은 아주 정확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노란색이나 파란색처럼 뭐 이게 좀 과장하는 프로젝터들은 노란색이 거의 빨간색으로 보이고 파란색도 되게 밝은 녹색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이렇게 부정확하기 쉬운 컬러 표현도 정확하게 표현을 합니다. 종합하자면 밝은 낮에는 보기 힘들지만 이제 어느 정도 어두운 곳에서 아니면 뭐 약한 조명이 있는 곳에서는 이 높은 명암비와 풀 에이치디의 선명한 화면, 그리고 과장되지 않은 정확한 색감으로 한 이 점 육 미터에서 백 인치 정도의 화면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짧은 초점거리도 굉장히 장점이죠. 이런 아주 화질 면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프로젝터였어요. 자, 지브이 삼십일에서 제가 가장 좀 칭찬하고 싶은 거는 스피커인데요. 이 점 일 채널 스피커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사 와트 스피커가 두 개 들어있고 팔 와트 우퍼가 하나 들어있어서 총 십육 와트의 앰프 출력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요. 십육 와트면은 사실 소형 스피커 뭐 한 일, 이십만 원짜리 요런 것도 한 십오 와트, 이십 와트 이런 게 많거든요. 이거는 일, 이십만 원짜리 블루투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피커는 양 옆쪽 그리고 뒤쪽 세 구멍으로 모두 나오는데 음량도 굉장히 큰 편이고요. 특히 저역이 있어요. 저역이 있는 프로젝터 흔하지 않은데, 그래서 음질에 민감하지, 아주 민감하지 않으면 별도 스피커를 쓸 필요가 없을 정도예요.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해상력도 좋은 편이에요. 아마 이제 프로젝터 빌트인 스피커 중에는 이런 대형 제품들 빼고는 가장 음질이 좋은 편에 속하는 제품이에요. 뭐 심지어 블루투스 스피커 대신 사용해도 될 정도예요. 십 와트 정도 출력의 스피커의 음질을 들을 수 있는 거죠.
I'm coming. Hang in there, hang in there. Hurry up, man, hurry up. Look at that, brake right. Brake it right. Rooster just saved your life, fellas, but it's gonna cost him.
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And I wanna pretend that it's not true. Oh, baby, that you're gone.
자, 배터리도 내부에 탑재되어 있는데요. 약 세 시간 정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캠핑 가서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지브리 애니메이션이나 디즈니 영화 같은 거는 거의 뭐 한두 시간이니까 배터리 끝까지 다 보고도 배터리가 좀 남죠. 다만 이제 뭐 한 세 시간 넘는 뭐 마틴 스콜세지 감독 영화 이런 거는 끝까지 다 보기 힘들어요. 근데 다만 이제 뭐 캠핑 가서 마틴 스콜세지 감독 영화를 보는 거는 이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아이들이 특히 이제 꿈과 희망 대신 너무 냉소적으로 미티아이 T로 변할 수가 있죠. 자, 광원은 엘이디 광원이고요. 수명은 최대 삼만 시간입니다. 이제 하루 세 시간 정도 보면 한 삼십 년 넘게 사용 가능하죠. 삼십 년 후면, 음, 정말 그때까지 살아있고 싶네요. 자, 소음은 스펙상 이십팔 데시벨, 에코 모드에선 이십육 데시벨입니다. 보통 이제 삼십 데시벨 정도면 크게 거슬리지 않는데 지브이 삼십일 역시 이렇게 스피커를 틀어놓으면 거의 소음을 느낄 수가 없어요. 지금 틀었는데 지금 소음이거든요.
아, 조용히 하면 들려요. 근데 이게 뭐 이, 이 정도로 뭐 굉장히 뭐 거슬리거나 이런 정도의 수준의 소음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벤큐 지브이 삼십일은 진정한 휴대용 프로젝터의 거의 모든 덕목을 갖춘 프로젝터입니다. 휴대가 어렵지 않은 아주 작고 가벼운 디자인, 그리고 삼각대가 필요 없는 구조, 별도의 동글이나 스피커, 보조 배터리 없이도 사용 가능한 기능 등 간편하게 제품을 들고 떠나기 딱 좋은 제품이죠. 또 전작이 에이치디 해상도였는데 해상도가 풀 에이치디로 좋아졌고요. 넷플릭스가 또 기본 앱이 아니었는데 이번엔 기본 앱으로 제공해서 더 편리해졌습니다. 특히 정확한 색감과 휴대용답지 않은 높은 명암비, 그리고 자유롭게 투사각도를 바꿀 수 있는 이 받침대는 다른 휴대용 프로젝터에 비교할 때 굉장히 비교 우위에 서 있는 점이죠. 다만 뭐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밝기가 이제 삼백 안시루멘으로 낮에 사용 시에는 자유롭게 보기에는 살짝 어두운 편이고요. 화질 차이는 있지만 초소형 피코 프로젝터들에 비해서는 살짝 크기가 크죠. 파우치 하나 들어있었으면 좋을 뻔했어요. 자, 리뷰는 끝났고요. 산타클로스로 오프닝을 했으니까 산타클로스로 마무리를 해야겠죠. 제가 예전에 들은 말인데 인생에는 네 가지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산타를 믿는 단계, 두 번째는 산타를 믿지 않는 단계, 세 번째는 아이를 위해 산타 복장을 하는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타의 체형이 되는 <laughs> 단계가 있다고 해요. 머리도 뭐 아직 산타 체형은 아닙니다. 저는 다행이에요. 자, 산타를 믿던 믿지 않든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크리스마스 전에 영상이 한두 개 더 나갈 수는 있어요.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